아삭하고 상큼한 초간단 오이무침, 절이지 않고 겉절이처럼 후다닥 만들어 시원하게 드셔보세요. 재료 확인해주세요. 오이는 쓴맛이 나는 양쪽 끝부분은 잘라주시고 반으로 잘라 채 썰어주세요. 양파는 반으로 잘라 채 썰어주세요. 대파는 쫑쫑쫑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도 쫑쫑쫑 썰어주세요. 먼저 양념부터 만들어 볼게요. 큰 볼에 고추장 두 큰술, 고춧가루 두 큰술, 설탕 세 큰술, 식초 두 큰술, 멸치액젓 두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, 참기름 한 큰술 넣고 섞어주면 양념은 끝입니다. 이제 여기에 썰어놓은 야채들을 다 넣고 무치기만 하면 되는데요. 바로 썰어놓은 오이와 양파, 대파, 청양고추도 함께 넣고 무쳐주세요. 양념이 잘 섞이게 싹싹 잘 버무려주세요. 예쁜 그릇에 담아 통깨 뿌려주면 즉석으로 무쳐내어 더욱 신선하고 맛있는 아삭아삭 상큼한 초간단 오이 무침이 완성됩니다. 입맛 없을 때 빠르게 무쳐 반찬으로 내놓으면 젓가락 쉴 틈 없는 반찬이 됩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